사자와 생쥐. 굴 속에서 사자 한 마리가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때 생쥐 한 마리가 사자 옆을 지나가다가 사자 코를 건드렸습니다. 사자는 깜짝 놀라 잠에서 깼습니다. 사자는 화가 나서 생쥐를 노려보더니 생쥐 앞으로 어슬렁어슬렁 걸어왔습니다. 생쥐는 너무 무서웠습니다. 사자님, 한 번만 살려주세요. 일부러 그런 것이 아니랍니다. 생쥐는 바들바들 떨면서 손을 싹싹 빌었습니다. 사자는 겁에 질려 바들바들 떨면서 빌고 있는 생쥐 모습이 우스꽝스러웠습니다. 그래서 큰 소리로 웃었습니다. 생쥐야, 내가 네 잠을 깬 것은 나에게 혼날 일, 일이지만 네 모습이 우습고 불쌍하니 오늘은 내가 살려주마. 다음에 내 눈앞에 띄지 않도록 조심해. 사자는 너그러운 마음으로 생쥐를 놓아주었습니다. 며칠 뒤 사자가 먹잇감을 찾으러 숲속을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사냥꾼들이 몰래 쳐놓은 그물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어이쿠, 이게 뭐야? 난 죽었구나. 사자는 탈출을 시도하면 할수록 더욱더 그물에 엉켰습니다. 사자는 두려움에 떨면서 큰 소리로 울부짖었습니다. 사자의 웃음소리가 숲속에 쩌렁쩌렁 울려 퍼졌습니다. 생쥐는 사자의 울음소리를 듣고 사자가 있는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물 속에 사자가 웅크린 채로 울고 있었습니다. 생쥐는 사자를 얽어매고 있는 그물을 야금야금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사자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구해드릴게요. 드디어 그물이 끊어지고 사자는 그물에서 풀려날 수 있었습니다. 고마워, 생쥐야.